방 한가운데 지훈 자신의 형상을 한 불투명한 실루엣에 공포에 질렸다. 존재는 서서히 다가왔다. 어둠 속에서 빛 한 줄기가 들어오자 그 실루엣의 형태가 점점 선명해졌다. 그의 얼굴, 그의 모습, 자신과 똑같았다. 지훈은 몸을 뒤로 물렸다. 존재는 지훈과 똑같은 자세를 취하며 고개를 기울였다. 듣고 있었구나? 아주 낮고 긁는 듯한 목소리. 그건 지훈의 목소리였다. 존재가 손을 들어 자신의 얼굴, 특히 왼쪽 눈을 만졌다. 그리고 지훈의 왼쪽 눈에서 아까 느껴졌던 차가움이 다시 그의 눈동자 깊숙이 파고들었다. 눈앞의 존재는 비릿한 미소를 지었다. 이제 돌려받을 시간이야. 존재 말에 지훈은 온몸에 피가 식는 듯했다. 그 순간 그의 눈앞이 암전되었다. 정신을 차리니 자신의 방 한가운데 서 있었다. 눈앞에는 방 한쪽 벽에 걸린 그의 전신 거울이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다. 거울 속 그의 모습은 싸늘하게 웃고 있었다. 왼쪽 눈동자는 마치 만족한 듯 섬뜩하게 빛났다. 지훈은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다. 그제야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제자리를 찾은 듯 보였다.